꺾이지 않아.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판테 일단 앞에 세우고 케일은 버리죠.
전투의 함성을 질러라!
자, 요거는 이지를 하나 가져오죠. 아, 잘 나온다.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와, 진짜 잘 나온다.
할 수 있어요.
에바, 여기서 멈추고 그냥 얘만 붙이고 레벨로 가죠. Slow reroll 하자 그럼. 방어관까지 씨씨 좀 보충해주고.
난 물러서지 않아. 맛 좀 봐라.
아, 나이스.
난 할 수 있어요.
아, 진짜 뽀삐 아, 여기서 무조건 끝내야 돼.
맛 좀 봐라.
아, 아 에바야. 진짜 오 등은 아니야. 버텨봐 판테야. 씨발. <laughs> 아, 에바임. 아, 오 등이 제일 싫어 진짜로. 아, 사 등 해주세요. 아, 판테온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혹시 내가 먹어도 되겠니? 안 된다고 하네요. 처음에 이제 루시안 룰루 하는 각은 내가 봤을 때 그냥 두 가지인데, 관련 그 영웅 증강이 나오던지.
보인다고.
이제 웬만해서 대깨를 안 하는데 못하기도 하고, 이거는 내가 아니 계속 이거에 쳐맞으면서 영상각 한 세네 개 날리고, 그전에는 오늘은 내가 해볼라 하는데 내가 쳐맞고 오 등에 박혀버리네. 어, 용발 깔끔하고
잘 보인다고.
방파자가 있죠. 아, 대결투 대결투. 그래, 템 보니까 대피하면 되겠다. 어, 용, 아, 하나 겹치네. 아이씨. 아니, 대결투를 골랐는데 결투가가 사결이 안 돼. 개망해버렸네. 일단 동특이라도 바르고 가.
깜짝 놀랄 준비 돼 있겠지?
는 하나고.
이론상 이 코스트가 이성, 아니 삼성 두 개는 되긴 해. 이론상. 이론상은 돼요. 근데 그건 이론상이고. 아, 이거 다음 증강에 전투 증강을, 아, 만약 전투 증강 세 개가 나오면은 reroll 돌리지 말고 그냥 먹은 다음에 빌드업으로 쓰다 버리고, 돈 증강 나오면은 돈 증강 먹고 삼성 보는 걸로 하자. 이런 파이크가 맞는 것 같은데? 워모그 완성하죠. 용발 워모그에 넌 몇 장 있냐? 넌 두 장 있구나. 아이고, 구인수 줘요? 대결투 피오라? 그냥 탱템 세 개 박은 다음에 육 결을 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걸 왜 구인수를 줘? 대결투에다가? 어? 아닌가? 대결투에 구인수를 줘야 되나? 아니, 결투인데 구인수를 왜 줘? 뭐지? 왜 내 이 그동안의 이 롤체에 대한 지식이 지금 의심스럽네? 구, 그걸 왜 주는 거지, 저거를? 결투한테 구인수를 줘? 근데 결투가고 구인수가 나발이고 그냥 한 장이라도 좀 줘라, 피오라. 감사합니다.
난 물러서지 않아.
피오라를 올리고요. 일단 동특 유지하면서 이성 찍힐 때까지 가자. 자, 역대급으로 좀 구린 스타트인데, 아, 낭인의 바람도 있네. 아, 그냥, 그냥 져줘. 그냥 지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건. 그냥 지자. 와, 나이스. 하나 잡은 건 나이스. 여기서 아, 결심 나왔으면은. 와, 근데 이건 너무 약해 보이는데요? 잠깐만, 여기서 reroll 좀 쳐서 이성장만 하자, 다. 너무 병신 같아.
그냥 여기서 이성작 한 다음에 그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제일 중요한 놈이 이성이 안 붙었는데 어떡하냐. 얘는 못 팔고 야스오도 못 팔고. 아, 여기서 한번 싹 털고 연승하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아, 아 피오라 두 장을 여기서, 아, 병! 그래서 먹고.
난 죽을
아, 나 이거를 안 읽었구나, 이거. 아이씨, 바보짓 했네. 아, 돈 쓰지 말걸. 아, 뭐 하는 거임. 아. 피바라기는 줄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대결투. 최대 체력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마법 피해를 입히고 회복합니다. 그냥, 그냥 방템만 세 개 주면 돼. 마법 피해니까 옆에다가 뭐 이온 충격기 하나 붙여두죠. 이대로 연승하자 이제. 더 볼 것도 없다. 이거 럭스 먹자. 그냥 딜템 설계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트페나 뭐 베인이나 그런 애들. 베인이 낫겠다. 트페 이성 못 찍을 듯? 뭐 돈 없어서. 아, 근데 이거 피오라 하는 친구 보니까 그냥 알아서 나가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 친구. 템 만든 거 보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용 워목으로 끝낼 것 같은데 그냥 가만히 냅두면 알아서 떨어져 죽을 듯. 뭐 그냥 지 알아서 파멸로 갈 듯. 그냥 우리는 칠 레벨 가서 그냥 케일 넣고 팔 결 하면은 그냥 이제 자러 갔다 와도 일 등 하겠는데. 피오라 이거 대결투 미쳤는데 성우?
아니, 원래부터 롤체든 롤이든 그 맨날 밸런스 욕먹는 건 그런 거였거든. 딜템을 가는데 탱이 되는 애들이거나 탱템만 올리는데 딜 되는 애. 얘가 딱 그거임. 와, 미쳤다. 결투가. 바로 결투가.
쓴 채 죽진 않겠다.
닐라한테 이거 주고, 이러면은 서브 딜러한테 무슨 템을 줘야 되나? 업은 다음 턴에 칠게요. 어차피 이길 것 같으니까. 아, 그냥 성배? 딜라인에 성배 주기? 아, 얘한테 무조건 일단 덤불조끼 줄 거거든요. 피오라한테는. 피오라한테는 덤불 주고. 전마, 전마 나쁘지 않다. 아, 전마. 여기 K 넣지 말고 황소부대 하나만 찾아 넣죠. 일단 람머 잡아. 황소부대 아무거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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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이라고 하면 안 되나?
조심해. 내가 좀 거칠어.
일단 팔결 넣자. 성배로 가자. 카이사 넣을게요. 카이사 괜찮다.
이날만 기다렸다.
이렇게 카이사 가자.
승리를 위해. 정확하고
나이스. 어, 만났다. 자. 친구야, 그거 마뎀이라서 용발 갖고 있으면 데미지 안 박힌다? 그리고 그거 데미지 비례 회복이어가지고 힐도 안 된다? 야, 증강 맛있게 먹었다 얘도. 근데 어떡하냐, 팔 등 할 것 같은데. 내가 잘못 알고 있었던 거네. 최대 체력 구 퍼센트만큼 회복이라고 하네요. 죄송합니다.
이거는 그냥 거학 먹어야 되는데. 아, 얘가 찍었네, 피삼을. 저는 이제 칠 레벨이란 나이가 됐기 때문에 뭐 나이 먹었을 때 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궁극의 기품이여.
사실 그거 아시나요? 피오라 이거 그냥 이성이어도 충분히 센 것 같은데. 어차피 이게 증강은 이, 삼성 빨을 안 타잖아. 그냥 이성이어도 할만하네. 할만한 게 아니고 그냥 존나 세네. 가 아니라 야스오가 딜량 일 등이네?
정확하고 우아하게.
뭐지? 야스오 캐리.
난 물러서지 않아.
아, 근데 이거 나오니까 왠지 될 것 같달까. 근데 봐봐요. 지금 레벨업을 해봤자 우리한테는 트페 삼성이라는 거밖에 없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 그냥 여기서 reroll을 돌려서 피오라를 찾는 거예요.
돈만 받으면 그만인걸.
트페 이성 나이스. 아니면은 그냥 나이 이 레벨에 맞게 그냥 베인 닐라 카닐베리 오랜만에 해봐. 카이사 그냥 닐라 베인 이렇게 모을까?
어둠아 물러가라.
어, 이러면 블루로 갈까요? 아니면은 그냥 견제로 가자. 견제로 가자. 어차피 이길 테니까. 밤? 밤? 밤스오? 밤스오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한 번 더 스킬 써주는 거? 진짜 괜찮을 것 같은데, 밤스오. 아, 갱플 옮겼어야 되는데. 갱플 일단 견제용으로 쓰고.
근데 피오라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현역이야. 오 스테이지까지는 이성으로도 된다는 것 같아. 템 이러면. 근데 지금 분위기로 봤을 때 딱 레오나 나오면은 애가 좆될 것 같거든요. 라고 생각하셨나요? 저는 아직 reroll을 안 돌렸답니다. 근데 reroll을 돌려도 별로 다를 것 같진 않아. 아... 아 진짜 근데 삼성 다 찍잖아. 피오라까지. 그러면 가능할 것 같은데. 왜냐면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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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투가에 입는 피해 감소 이십 퍼센트가 있어서 삼성 다 찍고 나면은 체력이랑 댐감으로 버틸 수 있을 것 같거든. 근거 없는 개소리는 아니라는 거지. 닐라의 회복까지 합쳐서. 여기서 그리고 하, 서풍 한 번 더 말해주네. 라바돈으로 갈게요. 카이사 삼성 찍는다고 생각할게. 카이사야, 들었지? 그렇지. 찍는다고 생각할게. 생각할게. 포기할게. 찍는다고 생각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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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가 생각만 하라는데? 아니 앞으로 네 장 더 먹어야 되는데 카이사를? 돼? 내 남은 생에 카이사 삼성을 찍고 갈 수 있을까? 와, 근데 피오라는 진짜 피오라 이거 삼성만 찍었으면, 아니 진짜 이거 안 겹쳤으면은 아,
난 물러서지 않아.
아 잠시만, 베인은 포기하죠. 흐! 아!
난 물러서지 않아.
어! 어! 아, 피오라야 한 장만. 음. 근데 내가 얘는 이겼던 것 같은데 그 전에. 그지? 이번에도 이길 듯? 얘, 얘, 얘 내가 못 죽여요. 얘 내가 봤을 때 특사수가 이거를 뚫네? 아, 좆됐다. 아, 제발. 아니지. 아, 아니지? 정환아, 죽을 거지? 정환아. 정환아!